안녕하십니까, 황규철 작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부부 친구라는 인연 만들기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소주제로는요, 사랑하는데 십 년, 헤어지는데 이십 년이라는 주제입니다. 인연은 참으로 소중하죠. 특히 부부의 인연은요, 더 소중한 것 같아요. 생각해 보십시오. 우주가 상당히 거대하죠. 거기에 뭐 은하계도 있고, 은하계에서 뭐 태양계도 있고, 태양계에서 지구라는 별에서 대한민국에서 태어나 가지고 오십억 명이 넘는 인구 중에서 딱 한 명 반려자를 선택해 가지고 서로의 부부의 인연을 맺는다는 것이 그게 쉽지 않은 인연입니다. 뭐 남들 결혼하니까 결혼이 쉬워 보이는데요, 확률로 따졌을 때 그게 쉽지가 않은 거죠. 그러면서 또 아이가 태어나고 그러면서 가족을 이루면서 산다는 것 자체가 이것이 보통 인연이 아닙니다. 그래서 더욱더 인연에 대해서 소중하게 생각해야 되고요. 결혼해가지고 아이를 낳았을 때 성경적으로 봤을 때는 아이는 신이 주신 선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선물을 잘 소중하게 다룬 다음에 나중에 독립을 시켜야 되겠습니다. 부부도 마찬가지고요. 부자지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찌 보면은 우리 주변에서 생활하는 분들의 인연은 정말 우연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소중한 때문이라도 정말 잘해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팔십 평생이라고 볼 때, 물론 지금은 백 세 이상을 살 개연성이 크지만은 저도 팔십 평생 기준으로 반평생을 살면서 다양한 사람을 만나봤어요. 그 중에서는 좋은 분도 계시고 정말 나쁜 사람도 있고, 말 그대로 좋은 인연도 있고 나쁜 인연도 있었습니다. 면전에다 대고서 막 그렇게 함부로 하는 사람도 있었고, 그리고서 막 안 좋은 얘기도 막 이렇게 서슴없이 주변에 딱 하는 사람도 있었고, 성격이 참 못 돼가지고 참, 아, 저런 성격의 사람은 정말 피해야 되겠구나, 그런 사람들을 많이 봤습니다. 인격적으로 안 된 사람들도 많이 봤습니다. 나이 마흔을 넘어서 새삼스럽게 느끼는 거지만요, 사람을 만날 때는 가급적 선별해서 만날 필요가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꽤 오래전 일인데요, 등산을 가다가 뭐 수행자 한 분을 만났어요. 그래서 제가 그래도 인사라도 드리려고 말을 걸려고 그러는데 자꾸 피하더라고요.
자꾸 피해요. 그래서 아, 저분이 왜 그러시지? 그렇게 속으로 생각했는데요. 지나고 나니까 불필요한 인연을 만들기 싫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말도 안 하고 애써 한 공간에 있지만은 그냥 피한 것 같아요. 그런 것처럼 인연은 선별해서 자기 자신이 선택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을 만날 때는 저도 상당히 조심스럽습니다. 상대방도 그렇지만은 잘못 사람과 관계를 맺어가지고 악영향을 미치는 경우도 많이 보았고, 저 또한 그런데 휘말리기 싫기 때문입니다. 또한 가장 중요한 거는요, 부부의 인연처럼 한 번 인연을 맺어서 백년 해로할 때까지 이렇게 산다고 가정했을 때 이거는 상당히 신중하게 선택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요즘은 쉽게 각자의 길을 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혼이라고 그러죠. 처음에는 뭐 당신 없으면 못 살 것 같다 그렇게 하다가 결혼해 가지고는 본색을 드러내고서 아이까지 키우면서 이혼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다 각자의 사정이 있겠지요. 상처가 상당히 커집니다. 자기 자신이 결혼하는 생활만큼 두 배 이상의 고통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있는데 그 정도 시간이 걸린다는 겁니다. 아무렇지도 않게 이혼을 하고서 훌훌 털어버리고 새 삶을 시작하는 사람도 있지만요, 애써 아무렇지도 않은 척 표정을 짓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음은 그렇지 않은 거예요. 상처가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이혼하는 사람들이요, 대부분 보면 후회를 합니다. 그리고 이혼도 습관이에요. 이혼하잖아요. 그런 분들이 재혼하고 또 재혼하고 그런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게 잘못되고 잘못되지 않았다 그런 거를 떠나가지고요, 그런 부분이 습관이라는 거죠. 그런 부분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혼을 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수많은 마찰, 스트레스, 주변의 가족들이 받을 상처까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인연을 만들 때는요, 특별히 선별해 가지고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이거는요, 자신의 선택도 어느 정도 들어가는 겁니다. 만약에 인연이 되었다고 생각을 하면요, 서로 예의를 갖추고 측은지심, 측은지심에 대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나도 이 세상에 나그네로 태어나고 당신도 이 세상에 나그네로 태어났는데 서로 이 풍진 세상 힘든데 같이 살아보자, 그런 마음 가지고 그렇게 살면요, 저도 결혼을 했지만요, 부부지간에 부부싸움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어느 정도 언쟁은 합니다. 서로 생각이 다르거든요. 수십 년 동안 각자 다른 환경에서 살았는데 서로 그거를 다 맞춰줄 수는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부부싸움을 할지라도 최소한으로 줄일 수 있고 서로 측은지심의 마음을 가지고 살면 되는 겁니다. 제일 불쌍한 게요, 처음에는 상대방에 대해서 몰라가지고 조심하다가 한 삼 개월 정도 알면은 함부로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건 부부지간도 마찬가지고요, 일반 직장도 마찬가지고요. 처음에는 자기의 발톱을 숨겨놔요. 그러다가 나중에 어느 정도 상대방에 대해서 조금 안다고 생각하면요, 말도 함부로 하고요, 모욕 주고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떠나죠. 요즘 얼마나 쉽습니까? 그냥 떠나버려요. 그리고 또 자기의 성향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 그런 사람한테 또 접근을 해가지고 처음에는 애써 막 고상한 척하고 되게 기품 있는 척하고 되게 예의 바른 척 하다가 또 한두 달 지나면 자기의 본색을 드러내고 또 보내버리고 자연스럽게 주변 사람이 떠나게 만들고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참 재밌죠. 자기 자신이 변해야죠. 상대방한테 자꾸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물론 제가 겪어봤는데요, 처음에 통성명도 안 했는데 반말 찍찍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건 뭐 배운 것도 문제지만은 사람이 성향이 안 좋습니다. 저는 그런 사람들 상대 안 합니다. 저는 아직 인격이 덜 성숙해서 그런지 가끔 예전에 나쁜 기억들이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런 상처와 분노가 느껴지는 경우가 있어요. 물론 지금은 많이 그게 덜해졌는데 예전에 삼십 대 때 혈기왕성했을 때는 그런 게 분노가 돼서 나타나더라고요. 물론 지금은 많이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인연에 대해서 생각을 해봅니다. 차라리 만나지 말았으면 좋았을 것을. 그래서 지금은 사십 이후의 그런 삶에서는 사람을 만날 때는요, 일단은 평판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인연이 아닐 것 같다, 좀 느낌이 안 좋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거리를 둡니다. 이런 부분이요, 나중에 거의 맞더라고요. 나중에 싸움을 한다거나 안 좋게 끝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차라리 그거를 미연에 방지를 하는 거예요. 이것이 삶의 연륜인 것 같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하고 싶은 거는요, 사회생활을 하거나 특히 부부의 인연을 맺을 때는요, 신중하고 선별적으로 인연을 맺어야 할 것입니다. 이왕 인연을 맺으면요, 그 인연을 소중히 생각하고 예의를 갖추고서 끝까지 관계를 유지하려고 노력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상대방이 함부로 하는 경우에는 제가 예의를 갖출 필요도 없죠. 예, 그런 관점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내가 잘한다고만 인연이 계속적으로 유지되는 건 아니니까요. 오늘 여러분들과 부부 친구라는 인연 만들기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인연을 만들 때는 최대한 신중하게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사랑하는데 십 년, 헤어지고서 그것을 잊는데 이십 년이 걸립니다. 그런 부분 생각하시면요, 인연에 대해서 소중하게 생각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인연을 선별적으로 해가지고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